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또 아마추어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잘 치는 꿀팁을 저를 통해서 저한테 이제 빙의가 되셨다고 생각을 하고 잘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제 가능하다는 걸 느꼈고,
아이언은 얼마나 치나 한번 봅시다. 아이언은 또 얼마나 잘 못 칠까요?
이렇게 원래대로 필드 나가서 치는 대로.
<laughs> 자, 응? 아, 우리 드라이버보다는 확실히 똑바로 가. 와.
아, 이게 근데 난 뒷땅이 잘 나. 굉장히.
자, 한 두 개만 더 쳐보세요.
이렇게. 이 아이언은 이걸 쇼트 아이언이라고 하나?
칠 번 아이언이니까 미들 아이언.
아, 미들. 네, 이거는 칠 번 아이언입니다. 아. 자, 하나만 더.
어, 제가 꼭 한마디만 드리자면 잘 치는데 못 치는 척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스윙은 <laughs> 아, 이게 정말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잘 치는데 못 치는 척 하는 게 아니로 못 쳐서 못 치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모를 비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마지막. 아. 확실히 난 슬라이스의 그 마법사 같은 느낌이 있어.
전문가야.
음.
슬라이스의 전문가.
슬라이스 배우고 싶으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제가 그건 확실하게 이제 티칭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오늘도 해결 방안을 한번 찾아서, 네.
어, 일단 어드레스의 간격, 이 그립 끝과 배꼽의 간격, 이렇게 <laughs> 정전기가 <laughs> 자, 그립의 간격이 어, 이렇게 한 뼘 정도는 나와줘야 돼.
교감하지 말라고. 아, 여기서 봐야 돼.
근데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깝고 이렇게 한 뼘 정도 나와주고, 그치?
아, 한 뼘 정도.
지난번에 드라이버를 레슨 해줬던 것처럼 똑같아. 얘도 명치야.
아, 이 아이언도?
그치? 아이언이라고 해서 다를 거 없어.
어.
드라이버랑 모든 스윙은 다 똑같아. 자, 여기서 이 명치랑 같이 헤드 끝을 보면서 이렇게 돌아줘.
오케이.
그 다음에 공 보고, 자, 백스윙 그대로 올려주고, 그치? 이렇게 해줘야 이 상체 회전도 충분히 다 되고 중심도 너무 왼쪽으로 쏠리지 않고 오른쪽으로 살짝 와주는 느낌이 있지. 그치? 이렇게 스윙을 해줘야 돼. 자, 한번.
맞고 가자. 근데 확실히, 아, 나는 참 그런 게 있었어. 그때 드라이버 강좌편을 보셨던 분이라면, 네, 확실히 그 드라이버에 대한 변화, 서로 신뢰라는 게 생겼어요. 원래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는데, 참 죄송해요. 골프 치다가.
자, 헤드 끝을 따라서 명치랑 같이 회전을 먼저 해줘. 그 한 뼘 정도 간격은 나와줘야지. 그치? 스윙. 빵. 아, 오늘도 역시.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안 찢으면 다운스윙. <laughs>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아 맞다. 그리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나 원래 저, 저 원래 제가 원래 백스윙 궤도가 진짜 이거였어요. 딱 이러고서 쳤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예, 저는 이것밖에 안 올라가는 줄 알았어요, 제가.
짧게.
근데 이 명치 돌리고 올리니까 훨씬 더 많은 이 백스윙 궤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야 이제 힘을 들이지 않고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야.
자,
완전히 얘네를 돌려. 저 상체 정면 저쪽 거울 쪽 있는 쪽을 볼 수 있게. 그치? 그치?
자, 세 번만 해보겠습니다.
돌려주고 공 보고 스윙. 빵. 그치? 쭉 공 보고 공 보고 공, 공. <laughs>
아니 이게 그 진짜 웃겨. 늘 말하잖아. 스윙이 일 초밖에 안 되는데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좀 머리에 멘붕이 좀 오긴 해요, 가끔.
자, 천천히 해.
자, 다시.
시선은 꾹. 그치? 공 보고 백스윙, 그 다음에 스윙. 그치? 이거지 딱. 자, 한번 쳐봅시다. 자, 같이 천천히 돌아주고, 더 돌아줘, 여기서. 그치? 공 보고 백스윙, 스윙. 그치? 어우, 임팩트 일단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오케이.
자,
오, 역시 롱아이언, 아, 이 아이언도 확실히 같은 방법으로 하니까 어, 좀 훨씬 더 효율적인.
롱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스윙은 다 같습니다. 대신 어설프게 돌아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렇게 슬라이스를 잡는 거는 이걸 이제 반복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 가면 되는 건가?
어, 그치? 그래서 내 타이밍을 만들어줘야지. 자, 백스윙 다시 한번 takeaway.
음,
충분히, 자, 이 헤드를 따라서 얘네가 또 더 돌아줘봐. 더, 더 돌 수 있잖아? 그럼 공 보고, 그 다음에 백스윙, 그 다음에 스윙. 그치? 이때 중요한 건, 자, takeaway 다시 해봐. 이렇게 했을 때 클럽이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얘는. 어, 여기까지만.
아, 아, 몸, 몸을 이렇게 돌고.
어. 이제 골반 돌릴 필요 없지.
아,
명치만 돌려주니까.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데까지만. 자, 그리고 백스윙, 그 다음에 스윙. 그치?
오케이.
충분히 돌아주, 그치? 공, 스윙. 그치?
오케이. 어, 확실히 <clears throat> 이 골프는 아, 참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운동인 게.
나는 너를 공을 똑바로 보낼 생각은 없어. 네, 이 정도만 항상 갈 수 있게 해도 <laughs> 괜찮아.
그래서 아, 이 정도만 해도 한 팔십 개, 일단 백 개는 안 넘을 것 같은 게, 그치?
팔십 개는 무슨 백 개 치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최고 스코어가 백삼 개였습니다.
자, 돌아주고, 그치? 공, 스윙, 그치? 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이야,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오! 거리.
야, 어, 절대 백삼십구 에서 나갈 수가 없었지.
좋아, 좋아. 백삼십. 아니, 뭐 어딜 나가.
음.
삼십 미터 앞에서. <laughs>
확실히 이걸 아크라고 하나? 백스윙에?
백스윙의 궤도.
아, 궤도.
응.
이 궤도가,
그러니까 이제 아마추어 분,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어떻게 하냐면 최대한 어, 많이 꼬아야지 하고 힘이 들어가. 어, 어깨를 많이 돌려야지 하면서 어, 여기서 힘 빼세요.
아,
어, 어, 이렇게 치는 거야.
음. 그치, 내가 그랬지, 원래.
어, 어. 그래서 어깨를 돌리려고 하면 안 되니까 자꾸 또, 아, 이제는 이 등을 반대편에 보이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가.
어, 그니까.
그러면 힘이 또 들어가. 프로는 또 힘 빼세요. 또 안 맞아.
근데 사실 모르거든. 정말 힘 빼세요라는 말을 이해하기가 쉽진 않아.
그치? 근데 나는 힘을 빼고 안 쳐. 근데 이 몸의 움직임, 몸의 방향, 힘쓰는 방향이 어딘지만 이렇게 알면 오히려 얘네 클럽이 내 궤도를 따라서 다니기가 쉬운데, 어, 무조건 어깨, 무조건 뭐 등 회전하세요 이러면 힘이 들어가.
아, 힘쓰는 방향.
그 부위를 쓰려고 하거든.
음.
어. 그치? 지금처럼 충분히 몸을 열어줘야지. 그치? 어.
야, 근데 진짜 백스윙이 이렇게까지 올라가니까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내 스윙을 믿을 수 있고, 확실히.
그래야 이게 백스윙 때도 몸통이 꼬였다, 회전이 됐다라는 게 잘 느껴지는 거야.
아, 진짜 정말로. 자, 다시.
자, 시선을 따라서 충분히, 그치? 공. 자, 지금 너무 빠르잖아.
아, 빨랐어?
여기서 takeaway 하고 공 보고 쳐야 되는데 무슨 takeaway 하자마자 공을 줘.
아, 이게 믿음이 <laughs> 생기니까 그래. 이게 믿음이 중요해요. 나를 믿으...
내가 너에 대한 믿음이 없는데 자꾸 왜 너가 <laughs> 믿음을 가져.
그러니까 내가 나를 믿어버리니까, 아, 이렇게 하면 더 멀리 나가겠지.
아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
어, 이 순서만 지키고 이 리듬만 딱 지키려고 해봐. 자, 또 빠르게 하지 마. 충분히 공 보고 거기서 백스윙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뭐 엄청 빨라 무슨.
아, 맞아. 빠르면 안 된다, 스윙은.
음. 그러니까 잘 되면 이 순서를 계속 지켜주면서 해야 되는데 잘 되면 뭔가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세게 치는 그런 건 없어.
그치? 이 모든 사람들의 그 로망이 있지. 볼 스피드.
그치? 어. 볼 스피드는 이게 돼야 <laughs> 볼 스피드가 나오지.
아, 일단 맞아야 뭐 볼 스피드가 나오니까.
충분히.
근데 이것도 그래?
지금도 아니야.
지금도 아니었어? 좀 빨랐어, 지금은.
구분 동작으로 해. 이걸 연습을 해야 돼.
야, 정말 쉬운 운동이 아니야.
헤드 끝을 따라서 돌아주고 보고 스윙. 그치?
그래, 이렇게 가야 돼.
그치?
아, 그래.
이렇게 가줘야지.
참 이게 구분 동작이 더 비거리가 잘 나온다?
엄마 아빠가 항상 하는 말이 뭐야? 너의 스윙을 보면 문어 같다. <laughs> 아, 그치?
지금 많이 개선되지 않았나? 제가 옛날에 진짜 어떻게 했냐면 스윙을 이거 들고 이렇게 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리를 굉장히 많이 써.
네, 다리를 먼저 굉장히 빨리 하고, 지금은 몇 번의 이제 레슨을 통해서
자, 명치 회전 먼저, 그 다음에 공 보고 백스윙, 스윙, 그치. 어우,
야, 정말 이거는 뭐 더 이상 이 영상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것만 연습하시면, 네.
됩니다.
뭐 이 정도면.
롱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다 똑같습니다. 무조건 해보세요.
이 시선이 제일 중요하네, 정말.
그래 얘네가 좀 돌아주거든. 그치? 공, 스윙.
아, 이거는 조금,
지금 같은 경우는 밀리는 건 이거야. 보고 여기에 시선이 오기도 전에 보고 이렇게 했죠. 너무 빠르잖아.
아, 그리고 어제 그 알려준 핵심 팁을 안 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벽. 이 벽을 통해서, 네, 뒤쪽에서 지금 약간 좀 그걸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
뒤쪽에서 칠 수 있게. 그리고 백스윙 때 너무 급하게 내려오지 마.
오케이.
명치 회전 충분히 공 보고. 네. 아니 이렇게 하라니까? 보고 멈추고 공 보고 그 다음 백스윙 올려야 되는데 공을 보는 동시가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내는 거야? 어? 지금 뭐 권력 좀 가졌다고 화내는 거야?
아, 지금, 지금 참고 있다 지금. 아, 화가 나게 하지 마.
다시.
자,
자, 보고.
어,
아, 여러분 이거예요. 아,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돌고 공 보고 백스윙 스윙.
돌고, 보고, 응.
그치? 자,
오케이.
먼저 쭉 공 스윙. 그치? 어, 템포만 지켜도 돼.
야, 템포만 지키면 이제 끝이 납니다.
급해지면 안 돼. 조금 어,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면서 빨라지면 안 됩니다.
항상 법칙을, 예, 지켜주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도 백스윙 올라가는 궤도, 그 다음 몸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난번 드라이버와 마찬가지로 아이언, 롱아이언, 우드도 이렇게 연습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편은 이제 롱아이언이나 우드, 사실상 정말 레슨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란 말이야. 다음 편은 저희가 뭐 사 번이나 오 번 아니면 우드를 가지고, 제가 진짜 우드 못 치거든요. 가져와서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똑같이 실험물 삼아 레슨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